예, 우리는 항상 크고 작은 문제들에 대해서 선택하고 결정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무엇을 먹을까, 또 무엇을 입고 갈까 하는 이런 작은 문제에서부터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결정에 이르기까지 참 항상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진로를 정하는 문제라든가 배우자를 선정하는 만나는 일이나 또 우리가 직장을 옮길까 말까 하는 그런 고민들이 있습니다. 이런 큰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항상 고민을 하게 되고 그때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이 길이 맞습니까? 어느 길로 가야 합니까? 그리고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하지요. 이렇게 항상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고 그 길로 가고 싶지만은 때로는 그 뜻이 너무 막연하게 느껴지고 우리가 기도하지만 또 확신이 서지 않고 그것이 또 내 욕심인지 하나님 인도하심인지 분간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교인들이 점을 치러 간다고 그렇게 많이 간다고 그렇게 하는데요. 최근에 교인들이 점을 치러 간 한 번이라도 가본 사람이 20.3%나 된다는 그 목회 데이터 연구소의 그 통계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답답해도 여러분 점을 치러 가시면 아니 되십니다. 예, 교인은 절대로 점을 치러 가면 안 되는데, 또 점을 치는 게 요즘 많이 이렇게 성행하게 된 것이 핸드폰에 점을 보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제가 괜히 가르쳐 준 건가요? 예, 어쨌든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찾는 것에 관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127세에 죽었습니다. 이것은 큰 사건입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 못지않게 중요한 인물이 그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입니다. 약속의 자녀가 이 사라를 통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사라의 대를 이어서 약속의 자녀를 낳을 그 제2의 사라가 누구인가 하는 것이 굉장히 관심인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때까지 사라가 죽을 때까지 이 아들 이삭이 결혼을 아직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이를 낳지 못해서 계속 문제가 되었는데 이삭은 아예 결혼조차 못하고 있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게 자손 문제가 마찬가지의 큰 문제가 된 것입니다. 아마 사라도 맨날 아들 이삭한테 결혼하라고 다그치지 않았겠습니까? 나도 빨리 손자를 안아보고 싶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내가 손자 기다리다가 내가 숨 넘어가겠다 했는데 정말 숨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사라가 죽고 이제 3년이 지났을 때에 드디어 이삭의 나이가 40이 되었습니다. 이제 충분한 애도의 시간이 지났고 해서 아브라함이 이제 안 되겠다, 내가 나서야 되겠다 생각해서 아브라함 아버지가 직접 나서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창세기 아브라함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들 문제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 이야기 내내 그 아들이 언제 태어나는가, 그 아들이 누구인가 하는 것으로 그렇게 흘러오다가 이제 드디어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갈등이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아브라함 이야기는 끝이 나야 되는데 끝날 수 없었던 게 뭐냐면은 이 아들이 이삭이 결혼을 못해서입니다. 이 다음 세대가 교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건 아브라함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관한 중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이렇게 이삭의 결혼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24장이 오늘 그 결혼 문제를 다루는 24장이 창세기에서 가장 긴 장으로 67절까지나 됩니다. 그냥 보통은 뭐 누구와 결혼해서 뭐 이렇게 결혼했다라고 한 줄로 하는데 여기에서는 아주 상세하게 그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죠. 그 정도로 비중이 큰 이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실까? 하나님은 어떻게 신실하게 또 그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관심이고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삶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가 하는 것에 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의 그 배우자, 신부를 선택하는 그 중대한 일을 자기의 충성된 종인 엘리에셀에게 그 일을 위임을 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일을 전적으로 위임을 하면서 그 종에게 중요한 원칙을, 분명한 원칙, 가이드라인을 그렇게 정해 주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 3절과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그러니까 가나안 여인은 안 된다 하는 것하고 아브라함 자신의 고향 친족 중에서 며느리를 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이삭의 배우자 구하는 것은 훨씬 편리하고 쉬운 일입니다. 뭐 가나안 여인들이 뭐 못하거나 뭐 이렇게 빠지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요. 아브라함이 살던 곳까지 가려면은 700km나 되는 먼 거리인데 가는 데만 해도 한 달 이상, 한 달 반까지 걸리는 그런 길입니다. 오히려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유력한 어떤 부족의 뭐 그 처녀와 결혼해서 그 부족하고 아브라함이 결혼 동맹을 맺어 놓으면은 아브라함이 사실 그 가나안 땅에 사는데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사실 연고가 없는 그 나그네 아닙니까? 그러면 그 정착해서 사는데 훨씬 도움이 될 텐데 아브라함은 단호하게 가나안 여인은 안 된다라고 그렇게 아예 선을 그어버립니다. 왜 그렇게 했는가 하면은 여러분 짐작하실 텐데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만약 아브라함 자손이 가나안 여인과 결혼해서 그 부족과 결혼 동맹을 맺어 놓으면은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나안 족속을 그 땅에서 쫓아내지 못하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오히려 가나안의 우상 숭배가 이스라엘 민족을 집어삼켜 버리게 될 겁니다. 나중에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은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가나안 여인과 결혼한 것이 화근이 되어서 그 나라의 우상 숭배가 물밀듯이 밀려오게 되고 그게 그 나라가 망하는 그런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신명기 말씀에서 아예 이것을 분명하게 못을 박고 있습니다. 신명기 7장 3절과 4절에 보시면은 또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그들은 이제 가나안 족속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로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여인은 결코 안 된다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겨서는 안 된다는 언약 공동체의 영적 순결을 지키기 위한 절대적인 믿음의 원칙이었습니다. 양보할 수 없는 믿음의 원칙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원칙이 뭐냐면은 이삭을 그 땅으로 데리고 가지 마라 하는 겁니다. 가나안 여인이 안 된다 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자신이 나왔던 그 땅과도 완전히 선을 그렇게 분명한 선을 그어버립니다. 5절에 보시면은 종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자기 주인에게 묻는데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그렇게 하니까 아브라함이 역시 단호하게 그것도 안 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6절과 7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그러니까 이삭을 그 땅으로 다시 데리고 가는 일은 일절 없도록 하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도 믿음의 원칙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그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명령하셨고, 그래서 가나안 땅을 자손에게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삭이 그 땅으로 가는 일은 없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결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자를 앞서 보내셔서 아들의 배우자 준비하실 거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잠깐 갔다 오는 거라도 그것조차도 필요 없는 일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결코 이삭을 그리로 데리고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은 어쨌든 그 땅은 아브라함이 떠났던 땅입니다. 떠나온 땅입니다. 하나님이 떠나라고 해서 그렇게 떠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불러내셨던 그 땅으로 다시 들어가는 일은 결코 없어야 된다. 그리고 없을 거라는 겁니다. 애굽을 그리워하지 마라. 나온 애굽을 그리워하지 말고 결코 애굽으로 돌아가지 마라 하신 것과 같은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신앙은 마찬가지입니다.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은 항상 앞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아니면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우리가 뒤를 돌아본다면은 그것은 불신앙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다 하셨는데, 우리가 예수 믿기로 결단을 했다면은 과거의 어떤 삶이, 우리의 삶이 아무리 화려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과거의 삶에는 미련을 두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우리는 가끔씩 뒤를 돌아보면서 내가 그때 잘못 결정했다 후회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 만남을 후회하기도 하고 결혼을 후회하기도 하고 진로 결정한 것을 잘못했다고 그렇게 후회하기도 하지요. 물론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에는 항상 부족함이 있고 우리가 실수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마치 내비게이션이 경로를 우리가 잘못 들어서 이탈했을 때 다시 거기에서 최선의 길로 찾아주는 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계속해서 앞으로 가는 것입니다. 산이 막혀도 앞으로 가는 것이고 바다가 가로막혀도 우리가 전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후회하며 뒤돌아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앞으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엘리에셀은 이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정해준 그 원칙을 지키겠다라고 아브라함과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주 지혜롭게 그 임무를 수행하고 충성되게 행하는데요. 자, 엘리에셀은 먼저 기도합니다. 12절에 보시면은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순조롭게 만나게 하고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계획을 일단 하나님에게 아뢰입니다. 13절 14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마는 하나님께 제가 하나님 우물의 곁에 서 있을 테니까 그 동네 처녀들이 물 기르러 나오면은 내가 그 중에 한 소녀에게 다가가서 물 좀 달라 그렇게 부탁을 할 겁니다. 만약에 그 자매가 나한테뿐만 아니라 내가 몰고 간 낙타에게까지도 물을 준다면은 나는 그 소녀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신부감인 줄을 내가 알겠습니다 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이런 모종의 사인을 그렇게 맞춘 것입니다. 우리 자매들이 배우자 위해서 기도할 때 보면은 이렇게 이제 좀 구체적으로 기도한다고 하는 자매들이 있는데, 키는 185cm 넘어야 되고 청년부 회장 출신이어야 하고 아버지는 장로님, 어머니는 권사님이어야 하는데, 그런데 몇 년 전에 미국으로 이민 가서 시댁 식구가 한국에 한 사람도 없는 그런 형제를 만나게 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는데 정말 꼭 그대로 만났다고 그렇게 하는 분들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뭐 정말 그렇게 해서 그렇게 만나서 좋아한다는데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은, 근데 보통은 그렇게 잘 그대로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그렇게 될 경우가 굉장히 많죠. 58 정도 이렇게 만나고 <laughs> 그럴 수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엘리에셀이 기도한 것을 보면은 여러분, 어떤 기적이나 우연을 그렇게 바라는 게 아니라 굉장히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엘리에셀은 우물을 그렇게 선택합니다. 당시의 풍습으로 저녁이 되면은 동네 여인들이 다 우물에 물을 기르러 나왔던 모양입니다. 성경에서도 우물에서 이렇게 그 배우자를 만난 경우가 굉장히 여러, 여러 번 나오죠. 그 모세도 우물에서 아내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엘리에셀이 우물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앉아 있으면은 일단 그 동네 여자들은 대충 다 이렇게 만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 앉아서 그냥 다 이렇게 면접을 다 보는 겁니다. 1차적으로. 그래서 그 중에 눈에 띄는 자매가 있으면은 이제 다가가서 심층 면접을 할 작정인데, 그때 마침 리브가가 물을 기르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를 보고 보면 리브가는 매우 아리따웠다라고 했는데 아마 이 풍기는 인상이 벌써 아주 좋은 자매였던가 봅니다. 그 리브가를 보고 엘리에셀이 다가가서 내가 목이 몹시 마르니 나에게 물 좀 주시겠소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리브가는 상냥하게 웃으면서 엘리에셀에게 물을 마시게 하고, 그런데 엘리에셀뿐만 아니라 낙타에게도 그렇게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엘리에셀이 끌고 간 낙타가 몇 마리인가요? 예, 10마리입니다. 10마리였는데 10마리 낙타에게 물을 다 줄 정도라면은 다른 거 볼 게 없다는, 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낙타가 한 번에 물을 보통 많이 마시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되려면은 그 족장의 맏며느리가 그 안주인이 되려면은 이 정도는 돼야 한다는 겁니다. 통도 이 정도는 커야 하고, 또 이삭이 목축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짐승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10마리 낙타에게 물을 줄 정도라면은 좀 힘도 좀 세야 하고, 그리고 인내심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엘리에셀은 아, 리브가 정도면 충분하다, 그렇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라 생각을 한 것입니다. 우연이나 초자연적인 그런 무엇을 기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공원에 나가면 빨간 우산을 쓴 자매를 만나면 그 자매가 그 자매인 줄로 믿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것은 아닙니다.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이걸 볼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일에도 뭔가 기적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합리적인 생각과 계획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합리적이라는 것은 내 욕심을 배제하고 주어진 상황과 환경 안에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그렇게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됩니다. 사람이 아무리 합리적으로 지혜롭게 생각해도 사실 사람의 생각은 너무나 불완전하니까요. 이렇게 엘리에셀은 이삭의 배우자 선택하는 일을 성공적으로 그렇게 수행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 볼 게 뭐냐면은 리브가입니다. 리브가의 그 적극적인 순종의 자세입니다. 처음에 엘리에셀이 걱정을 했죠. 내가 아무리 좋아도 그 자매가 안 오려고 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리브가가 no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리브가도 보면은 굉장히 합리적인 정말 현명한 그런 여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리브가가 저녁이 되어서 이제 물기르러 의뢰의 그렇게 나가는데 딱 보니까 어떤 낯선 남자가 많은 낙대를 거느리고 멀찌감치 앉아서 이렇게 뭔가를 막 사람들을 살피고 있는 걸 본 것입니다. 자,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에게서 떠날 때에 그 주인의 모든 좋은 것 선물을 가지고 갔다 그렇게 했는데 약대 10마리의 온갖 선물 이렇게 금은보화를 싣고 있는 것을 리브가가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걸 보고 리브가는 아, 이거 틀림없이 유력한 집안에서 며느리 구한 신부감 구하러 온 거라 하는 사실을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시험 문제가 뭔가를 알았으니까 정답이 뭔지도 그렇게 딱 알아차린 겁니다. 그래서 아주 상냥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다가가서 아브라함에게, 엘리에셀에게 물을 주고 뿐만 아니라 기꺼이 낙타 10마리에게도 그렇게 물을 주지 않았나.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게 나쁜 의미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리브가는 센스가 있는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리브가도 자기의 신랑감 선택할 때에 합리적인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순종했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그 먼 길을 즉시 그렇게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신 신부감이라고 해서 완벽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중에 보면은 리브가도 부족한 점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죠. 야곱을 편애해서 그 가정에 불화가 일어나게 되고 남편을 속여서 그것 때문에 자기 아들 야곱이 집을 떠나게 되고 그래서 다시는 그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만나지 못하고 그렇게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훌륭하고 그렇지만은 그래도 사람이니까 부족한 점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해서 우리가 완벽한 사람을 만난다, 완벽한 결과물을 가지게 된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셔도 우리가 악처를 만날 수 있고 아주 그렇게 골치 아픈 남편을 얼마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고 인도하셔도 여러분, 남편이 일찍 그렇게 돌아가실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살다가 불가피하게 헤어지고 그렇게 할 수도 여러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리브가를 만나는 그 선택, 그 결정의 순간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그 이후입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계속해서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한순간의 선택으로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이후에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그 전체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가 생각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며 순간순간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우리들의 비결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사실은 결혼에 관한 예를 들었지만은 꼭 결혼에 관한 말씀이라고 볼 필요는 없습니다. 넓게는 어떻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것을 신실하게 성취해 가시는가 하는 것에 관한 말씀이면서 또 구체적으로 적용할 때는 우리의 모든 삶에 이렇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결혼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 진로 문제나 직장 문제나 자녀 교육 문제 등등 우리가 모든 것에 이 말씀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정리해 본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먼저 우리가 믿음의 원칙을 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가이드라인을 우리가 분명하게 하는 것이 여러분 필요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편리함이나 효율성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기준으로 타협하지 않는 원칙, 그것을 정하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 첫걸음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본다면은 우리가 나는 주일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교회에 와서 예배드린다. 내 평생에 이것은 내 원칙이다 라고 그렇게 정하거나, 아니면 내 경제 생활에서는 항상 내가 11조를 하나님께 드린다 라고 그 원칙을 정하는 것입니다. 뭐 집을 구할 때도 나는 집 교회 가까운데 교회 중심으로 그렇게 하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여러분 우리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제가 이야기한 것도 임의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를 든 것이지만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가 편리함이나 효율성보다는 진리를 우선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우리가 우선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가나안 여인 중에 구하지 말고 굳이 그 멀리까지 가는 수고를 그렇게 했던 것처럼 편리함 때문에 우리가 신앙과 진리를 타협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엘리에셀처럼 합리적인 실행 계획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중요한 일에 있어서 우리가 충분히 욕심을 버리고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막연한 요행을 기대하지 말고 상황과 환경과 나 자신을 분석해서 최선의 실행 계획을 세운 후에 그 계획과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가 구체적인 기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하지만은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여러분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잊어버리기 쉬운 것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26절과 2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예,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모든 일을 이루셨습니다. 감사 기도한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이삭의 신부감을 찾는 중요한 일에 아브라함과 엘리에셀과 그 리브가가 모두 믿음으로 행했습니다. 그 믿음에는 합리적인 판단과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며 일을 진행했고, 일이 되어진 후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였음을 고백하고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완벽한 결과물을 보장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우리의 부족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그러나 책임지고 인도하시는 신실한 과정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고 항상 이 믿음의 원리를 따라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